친구들 기분 좋으면 손 들면서 소리 질러봐. 우리 목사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씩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앞으로 나오세요. 잠깐만 일로. 자, 이쪽으로 오세요. 간사님 곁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앞으로 보고 앞으로 다 나오세요. 앞으로. 아직 선물 받지 말고 앞으로 오세요. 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자, 이쪽에 제일 나이 많은 사람 이쪽으로. 그 다음 나이 많은 사람, 그 다음 어린 사람, 그 다음 어린 사람, 제일 어린 사람까지 오세요.
아, 연아, 연아.
자, 차렷, 차렷. 하고 안 하고 상관없이 오늘은 그냥 모든 어린이들에게 선물 주는 날이에요. 자, 선물 증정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우리 꼬마 친구들부터 전해주시겠습니다. 박수! 메리 크리스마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들어가세요. 박수. 다음 친구.
그 다음에 예은이하고
예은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
받았다. 받았다.
자, 우리 혜인이 축하해요. 인사. 네, 박수. 가을이 인사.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세요. 희성이 인사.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빨리 주세요. 죄송합니다. 양말이.
네.
유아 메리 크리스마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네.
자, 희진이 차렷.
경례.
아, 인사, 인사.
다경이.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축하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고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우리 나중에 엄마들 좀 이렇게 선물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애들 좀.
자, 차렷 경례.
자, 우리 특별히 우리 초등학생을 위해서 한번.
뽀뽀해.